맛있는 한자 허준편 인생의 전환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허준은 외수 김시흡의 지원 아래 한양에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었다.
어떠냐? 고혹이긴 하지만 잘 꾸미면 괜찮. 문은 새로 달아야겠구나.
이 정도만 해도 감지덕지합니다, 삼촌.
흑, 그렇게 생각해주니 고맙구나. 내 능력으론 이 정도가 최선이었어.
흐흐, 어색한 신용은 그만하시죠. 생색내셔도 됩니다.
공치사를 듣기엔 너무 초라해서.
제겐 돈에 넘치는 건물입니다. 이 빚을 어찌 갚아야 할지 모를 정도로요.
어찌 갚긴. 네 의술로 한양을 정복하는 것만으로도 난 만족한다.
삼촌, 의술은 싸움이 아니에요.
비록 시작은 초라했으나 허준은 낡은 건물에서 가능성과 희망을 보았다. 허준이 한양에서 진료를 시작하자 뛰어난 의술 덕에 이름이 금방 알려졌다.
허준이란 의원이 그리 신통하다며?
신통하다 뿐인가? 친절하기까지 하더라고.
나도 가봐야겠네. 의원 위치가 어디인지 알려줘.
허준 그 친구 실력이 보통이 아니더군. 고름을 끌던 두통을 싹 낫게 해줬어.
소문은 나도 들었네. 대단한 의원이 등장했구먼.
등장, 무대나 연단 따위에 나옴. 새로운 인물이나 사물이 처음 나온다는 뜻으로 오를 등의 마당 장자를 써요.
소문이 퍼지자 허준의 작은 의원은 환자들로 북적이기 시작했다. 오로지 혼자 환자를 상대해야 했기에 허준은 끼니조차 거를 지경에 이뤘다.
휴.
저녁은 먹었니? 찝찝. 무슨 호사를 누리겠다고 끼니까지 걸으면서 환자를 돌봐.
환자들을 기다리게 하기 미안해서 그러죠.
의생을 뽑든 교수를 뽑든 인력을 늘려야지. 그렇게 무리하다간 네가 골병 들어.
안 그래도 생각 중입니다.
잘 생각했다. 의원이 건강해야 환자 건강도 챙길 수 있는 법이야.
그 얘기를 하시려고 찾아오신 건 아니죠?
눈치가 빠르구나. 널 찾아온 이유는 따로 있다. 바쁘더라도 조만간 시간을 내기 바란다. 나랑 꼭 갈 곳이 있다.
어디인데요?
며칠 후 김시흡이 허준을 동반해 찾아간 곳은 유희춘의 자택이었다.
준아, 인사드리거라. 유희춘 대감이시다.
의원 허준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네. 사랑채로 가서 의논하세.
유희춘은 조선 중기 문신으로 정치적 사건에 연루되어 20년 가까이 유배당한 바 있다. 그는 1567년에 선조의 즉위 후 사면받아 성균관 직강 겸 지제교에 재등용되었다.
대추차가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네.
너무 달지 않으면서 깊은 맛이 우러나네요.
허허. 차 취향이 나랑 비슷하군.
취향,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방향 또는 그런 경향이라는 뜻으로 뜻 취에 향할 향자를 써요.
대감과 우리 집안은 인연이 깊단다.
그렇습니까?
너의 친척이 대감의 스승이셨다.
젊은 날 그분께 학문을 배우고 별시 문과에 합격했지. 자네와도 좋은 인연을 맺었으면 좋겠네.
앞으로는 편히 허준이라고 부르십시오. 대감님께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유희춘은 한양에서 생활한 1567년부터 1577년까지 11년간 매일 일기를 썼다. 그가 쓴 위암일기는 가치를 인정받아 1963년 보물 260호에 등록되었다. 위암일기에 허준 이름이 처음 나오고 한 달 뒤 허준은 유희춘에게 책을 선물했다.
한데 근심이 있으시다고 들었습니다만.
집사람이 혀가 부어올라 고생이 많은데 치료가 쉽지 않아.
설종이로군요.
설종은 혀에 나는 종기로 놔두면 점점 커져 호흡과 대화를 힘들게 할 수 있는 병이다.
치료를 하느라 의녀가 다녀가긴 했는데 불안해서 자네와 상의하고 싶었다네.
설종에는 백초산과 돌소금을 가루된 물에 개서 혀 위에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맛있는 한자 19호 두뇌운동의 정답을 알려드립니다.